Halo, saya 강쌤. 안녕하세요. 저는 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인도네시아 동요를 번역해 보겠습니다. 자, 동요 참 쉽고 재미있죠? 오늘 번역할 동요는 Kepala pundak lutut kaki입니다. Kepala는 머리고 pundak은 어깨를 말합니다. Lutut은 무릎을 얘기하고요. Kaki는 발입니다. 머리, 어깨, 무릎, 발이죠? 네, 머리, 어깨, 무릎, 발이라는 노래입니다. 자, 가사 보겠습니다. Kepala pundak lutut kaki lutut kaki. 자, kepala 머리고요. Pundak 어깨입니다. Lutut 무릎이고요. Kaki는 발입니다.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이라는 노래죠. 자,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다음 문장도 똑같아요. Kepala pundak lutut kaki lutut kaki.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자, 그 다음 문장은 Mata telinga mulut hidung dan pipi. 자, mata 전에도 한 것 같아요. 그죠? Mata 눈입니다. Telinga 귀고요. Mulut 입, hidung 코입니다. Dan 그리고 pipi, pipi는 뺨이에요. 뺨, 뺨. 뺨을 말합니다. 볼. 눈, 귀, 입, 코, 그리고 볼. 눈, 귀, 입, 코, 그리고 볼입니다. 그 다음에 kepala pundak lutut kaki lutut kaki. 똑같이 반복이죠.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자, 이 노래 정말 쉽죠? 나오는 단어가 계속 반복이에요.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그 다음에 눈, 귀, 입, 코, 그리고 볼. 네, 그 다음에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이런 노래입니다. 이상 강쌤이었습니다. Terima kasih 감사합니다.